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어제는 현 대통령과 새롭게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된 두 분이 만나기로 하였으나 회의 시작 네 시간 전에 회의가 연기되었다라는 속보를 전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이야기가 있고 확인되어지지는 아니하였지만 대통령이 행사할 인사권에 대한 이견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앞으로 새 정부는 수많은 자리에 사람을 세우는 것으로 시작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과연 어떤 사람들이 새로운 정부의 관원이 되어야 할까요? 구약의 예를 찾아보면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 페르시아 왕국에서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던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의 허락을 받아 이스라엘 유다 지방의 총독으로 부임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과 또 성전을 다시 세우고 또 각 도시와 지역을 다스릴 관원들을 세웠습니다. 그 관원들 중에는 느헤미야서 칠 장 이 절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라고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다스릴 관리로 하나냐를 소개하면서 왜 하나냐가 예루살렘을 다스릴 관리가 되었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냐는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라고 하였습니다. 관리는 자신이 맡은 일에 능력이 있는 사람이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혈연과 학연을 중시하는 우리나라에서는 자칫 끼리끼리 문화가 형성되어질 위험이 매우 큰 사회입니다. 성경은 사람을 세우는 기준 중 하나가 뛰어난 사람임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사람이 그 일에 가장 적합하며 또 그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새로운 정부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사람을 세우는 일에 한 명 한 명의 관리는 자신의 측근이나 정치적인 거래에 의해서 관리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이 모든 일에 적합하며 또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들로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되어질 하나냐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건설된 도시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드릴 제사와 성경의 교훈을 따르기 위해서는 경건한 사람이어야 할 것입니다. 새롭게 뽑히울 관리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관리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느헤미야는 충성된 사람을 예루살렘에 다스릴 자로 하나냐를 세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 예루살렘을 다스릴 하나냐를 충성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이 장에는 예수님께서 누가 칭찬받는 종인지 누가 벌을 받을 종인지를 구분하여 교훈하고 있습니다. 먼저 벌 받을 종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에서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이라고 하였습니다. 충성하지 않는 종은 게으르며 나태하고 주인을 기다리지 않는 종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반하여 칭찬받는 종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충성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라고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충성된 종이 예수님의 칭찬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충성이란 한결같음과 끝까지 섬기고 일하는 종에게 붙여지는 호칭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새롭게 세워질 새로운 정부의 관리들이 학연, 지연, 그들의 측근이 아닌 능력 있는 주의 사람들로 채워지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새로운 정부에서 세워질 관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고 국민을 두려워하는 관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끝으로 새로운 정부에 세워질 관원들은 끝까지 또 한결같이 나라를 위하여 충성할 수 있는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미 하나님 나라와 또 하늘의 교회에 직분자 되어진 모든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원하는 일꾼이 되어지는 이 하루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따라 하나님의 직무에 충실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청지기가 되어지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말씀을 부지런히 살펴서 능력 있는 기도하는 종이 되어지고 또 말씀을 실천하는 주의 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한날에도 하나님의 칭찬받는 충성된 종으로 사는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는 자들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여겨 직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맡겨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집사로 또한 권사로 안수집사로 장로로 목사로 세워주셨사오니 끝까지 충성하는 하나님의 일꾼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특별히 사순절을 맞이하여서 더 기도하는 일꾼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또 경건의 모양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기에 주의를 지키기에 애쓰는 주의 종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사람 앞에 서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주의 관리들, 주의 일꾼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